Ax제곱은 지금 지수함수고요. 그 다음에 B, 로그 bx, 로그 cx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대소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로그 함수를 기준으로 하면 밑이 증가할수록 어떤 방향으로 회전한다라고 기억해달라고 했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라고 기억해달라고 했습니다. 지수함수는 밑의 크기랑 상관없어요. 밑이 커질수록 이렇게 올라가는 반시계 방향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역함수니까 로그함수는 밑이 커질수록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정확하게는 회전하는 건 아니죠. 모양이 달라지니까. 자, 이게 머릿속에 있다면 지금 두 개는 로그 함수예요. 일단 B랑 C를 봤을 때는 어느 게 더 큽니까? 그럼 C가 더 클 수밖에 없죠. 반드시 지나야 되는 점은 공통으로 지나는 거고, 이게 B의 X고 C의 X인데 이걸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야 C가 나오니까 C가 B보다는 클 겁니다. 일단. 그럼 이제 문제는 A가 남았는데, 자, 그럼 얘는 역함수를 제가 그대로 그려볼게. 역함수면 원래 여기 지났는데 여기 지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의미가 있는 점이 요 점이 이 점으로 갈 거예요. 그죠? 그럼 이쪽은 이 두 로그 함수보다 왼쪽에 있으면 이쪽은 오른쪽에 있는 이런 함수가 나와야 되지 지금. 당연히 ABC를 구할 수는 없고, 그럼 A를 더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B의 X가 나오겠고 더 돌려야 C의 X가 나올 테니까 그대로 순서는 A, B, C 순서임을 알 수 있죠. 크기.